이제 막 공 출발했습니다. 아, 마트 들렸다가요. 낚시점 들렸다가 가면 됩니다. 새우 좀 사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우 여기 봐봐요.
어, 새우는 항상 있는 거죠, 사계절? 여기.
예, 거의 있지요. 예.
어, 씨알이 굵네. <laughs>
예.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두워졌습니다. 아, 도착하려면 아직도 한 시간이나 남았거든요. <laughs> 아, 오늘은 거의 낚시를 안 하고 배만 펴놓고 잠을 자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벌교 아이씨 나갑니다. 고흥소류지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와본다. 아, 밤에 와서 자리를 보려면 힘든데. 이쪽 가방에는 아주 예민한 채비, 원줄 일 점 오에 목줄 일 호, 이 가방에는 원줄 이 호에 목줄 일 점 오 호 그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여기는 생미끼를 쓰고 수초가 약간 있기 때문에 이 가방을 빼겠습니다. 지금 여기 풀을 밟아가지고 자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다행히 지금 저수지는 저희 일행밖에 없어가지고 발로 좀 밟아가지고 평탄화 시켜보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야간 작업을 하게 생겼습니다. 좀만 베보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풀 약간만 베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초 제거를 갖고 와야겠네요. 내리막 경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 빡세다. 일단 새우 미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밤 입질은 없습니다. 잠을 자고 새벽 아침장을 봐야겠습니다. 예전에도 해보니까 얘가 주간 낚시가 괜찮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야겠습니다. 오늘은 대를 잘 걷고 자야죠. 자려고 차에 들어왔습니다. 침낭 빼서 자보겠습니다. 새벽에 일어나겠습니다. 얼지만 않으면 된다. 나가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날이 한 십오 분 전까지만 해도 동이 설탔었는데 동이 다 탔네.
다행히 물이 안 얼었습니다. 여기 수초 있는데 이런 데만 조금 얼었고요. 나머지 괜찮네요. 다행이다. 어, 새우가 살아있네. 야, 대박. 아래다가 핫팩 하나 붙이고 걸레로 덮어놨더니 다 살아있네. 다는 아니고 많이 살아있습니다. 뭐야. <laughs> 아, 찌를 막 가져가네? 자, 근데 빨리 가. 방생했는데 얼음이 떨어졌어. 자, 들어가. 아니, 붕어 씨알이. 아. 이렇게 조그만 놈이 이 큰 새우를 먹고 나오네. 아, 매치. <laughs> 어, 어우, 그나마. 그나마 <laughs> 좀 붕어 같은 거 나왔습니다. 한 일곱 치, 여덟, 여덟 치 정도 되겠네요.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지렁이. 지렁이 먹고. 지금 새우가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고 지렁이가 몇 개 들어가 있는데 지렁이를 더 많이 써야 될란가 봅니다. 자, 얼음 깨면서 들어가. 오, 여기 시장하네. 좀만 커져라. 어? 어, 갑자기 막 입질이 막 들어와. 좀만 더 큰 거 나와라. 어. 씨알이 커져야 되는데. 어, 두 마리나 있었네 여기. 드디어 산 너머로 이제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 얼굴에 딱 해가 비치네요. 지렁이의 잔챙이들 좀 반응이 있는데요. 좀 더 씨알이 큰 놈이 나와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너무 적습니다.
씨알이 좀 더 커지기를 바라봅니다. 내치가 나옵니다. <laughs> 지렁이의 씨알이 너무 작더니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시원하다. <laughs> 여기 뚝을 사이로 왼쪽은 바다, 우측은 여기 둠벙 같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방금 제가 찍어본 쪽이 여기 쪽이 상류인데요. 상류는 수심이 안 나옵니다. 최소한 중류부터 하류로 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림이 진짜 이뻤는데 안 되겠네요. 내려가겠습니다. 방금 저기도 괜찮하긴 한데 한 군데만 더 돌아보고, 지금 시간이 세 시 십사 분이거든요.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빨리 결정을 해야 됩니다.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간다. 저는 지금 주감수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마음에 듭니다. 얼음이 있긴 하지만 오늘 저녁에 날이 덜 춥거든요. 이 자리 한번 해볼까 하네요. 이 정도 물색이면, 이 정도 물색이면 아까 봤던 곳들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건너편으로 한번 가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이쪽도 솔직히 자리가 편하고 마음에 드는데 저쪽 건너편이 자리 추워도 좀 안 얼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쪽은 수초가 때문에 조금 얼 수도 있겠다, 그런 걱정이 됩니다. 얼음도 실제로 조금 있고. 아, 차 긁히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시간이 없다. 무조건 자리 잡아야 됩니다. 지금 가지고 내려오겠습니다. 과연 옮긴 것이 잘한, 잘한 선택이 될 것인가, 사서 고생을 한 것이 될 것인가. 야, 텐트 치기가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네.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오늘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금요일날 밤에 퇴근하고 어, 고흥 소류지에 갔다가 붕어는 나오는데 씨알이 너무 적고 촬영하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돌기 시작하니까 또 엄청 돌다가 여기 어, 침교지 아래에 있는 주감수로 오게 되었습니다. 어, 주감수로 같은 경우는 저 예전에 한번 해봤, 해봤었는데요. 그때는 잔챙이, <laughs> 잔챙이만 잡다가 갔습니다. 오늘은 좀 멋진 붕어 한 마리라도 보고 싶네요. 아, 미끼는 모두 다 통한다고 합니다. 옥수수, 떡밥, 지렁이 뭐. 그래서 저는 지금 새우, 지렁이, 떡밥 이렇게 넣어놨고요. 옥수수는 아직 안 넣어봤습니다.
오늘 따뜻하게 하려고 텐트까지 피고 만반의 준비를 끝냈습니다. 여기가 얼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예전 진도처럼 또 아침에 던져가지고 얼음 깨고 뭐 그것만 안 하면 좋겠네요. <laughs> 사실은 어제도 그 생각이었는데 붕어 작다고 옮겼거든요. 사람 마음이 항상 이럽니다. <laughs> 이곳 주감수로에서 멋진 붕어 만나보겠습니다. 이렇게 잠깐만, 입질 입질 전화할게요. 입질이 오는 것인가? 입질 같다. 야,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 오늘 꽝 치고 갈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홉 치고 이십팔이네요. 이십팔. 아홉 치 힘이 엄청 좋습니다. 미끼를 글루텐으로 지금 대부분 바꿨습니다. 한번 더 좋은 붕어 노려보겠습니다.
찌를 아주 슬며시 드네요. 아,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 아까 나왔던 것보단 작지만 뭐 이 정도만 나와도 기쁩니다. <laughs> 입질이 너무 없어서. 아, 글루텐 나옵니다. 글루텐. 지금은 밤 열두 시입니다. 잠을 잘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입질이 너무 없어서. 근데 또 어중간하게 한 마리가 나오네요. 여기가 원래 새벽 아침장이거든요. 밤낚시가 잘 안 되는 곳인데 그래도 좀만 더 해보고 진짜 입질 뚝 끊기면 그때 조금만 자겠습니다. 살얼음이 조금 져가지고 아직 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이쪽에 지금 다 얼었고 얼음 녹아있는데 장대 칠 수 있겠네요. 아싸! 얼음을 막 깨고 나온다, 붕어가. 얼음이 단단했으면 못 나올 뻔했다. 아, 이게 주감수로 아침 붕어입니다. 와, 나오구나. 얼음을 막 깨고 나오는데 완전히 멋지다. 좋다. <laughs> 안 커도 좋다. <laughs> 야, 아침 붕어 한 마리 합니다. 다 얼었는데 녹은 쪽에서 잡았습니다. 어제 판단 미스가 있었습니다. 건너편이 더 잘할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낚시한 쪽이 더 많이 얼었습니다. 어제 해가 저쪽으로 떨어져 가지고 제가 있는 자리가 제일, 어, 제일 늦게까지 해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쪽이 더 잘 오네요. 수심이 이쪽이 더 얕나 봅니다. 지금 아침인데 바람도 안 불고 얼음이 쉽게 녹을 것 같진 않네요.
해가 저기 멀리서 뜨고 있, 뜨려고 하는데 더 얼고 있네. 원래 낚시를 해보면 밤늦게 오는 것보다 새벽이 잘 얼거든요. 아침 새벽 해 뜨기 직전에 딱 여기도 그러네요. 그렇든 쬐끔하게 빈 공간을 찾아서 넣어보겠습니다. 해야 빨리 떠라. 얼음이 더 커져가지고 지금 이쪽에 두 대만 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가 떴는데 빨리 녹아야 될 텐데 바람이 안 부니까 잘 안 녹네요. 해만 있다고 녹는 것이 아닙니다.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어줘야 됩니다. 붕어가 세 마리밖에 안 남아져 있습니다. 밤에 두 마리, 아침에 한 마리. 이게 이십칠인가 팔인가 그렇습니다. 이게 아홉 치고요. 나머지 둘은 뭐 여덟 치? <laughs> 아, 좀 진짜 아쉽다, 아쉬워. 낚시가 어렵구만. 잘 가라. 안녕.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전남 고흥 주감수로에서 일박 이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어, 첫날 간 곳은 너무 잔챙이만 나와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돌아보고 여기 자리 잡았는데 어, 주감수로도 뭐 붕어가 잘 나오진 않네요. 어젯밤에 두 마리, 오늘 아침에 한 마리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새벽 아침장을 좀 기대했었는데요. 아침에 나와보니까 거의 대부분 얼어 있어가지고 네 대로 시작했다가 더 얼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두 대로 하다가 다시 녹으니까 또 몇 대 더 피고, 아 진짜 질려본다, <laughs> 질려불어. 차라리 물이 완전히 확 얼어가지고 진짜 아예 얼음 낚시를 해버리던가 조금 더 따뜻해가지고 계속 물낚시를 하던가 그래야 되는데, 전남 쪽은 좀 어중간하게 살얼음만 항상 끼는 이런 날씨라서 아, 이도 저도 아닌 좀 어중간한 낚시 같습니다. 아, 빨리 겨울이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힘듭니다, 낚시가. <laughs> 그래도 뭐 좋은 경험 쌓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라도 위안을 해야죠. 어, 아쉽지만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제가 낚시한 자리입니다. 깨끗이 치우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